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물 종류가 비교적 많이 보이는 데를 선택해서 와봤는데요. 보령 남쪽이에요. 아직 안 나오나요, 이쪽은? 애기나리가 삐쭉삐쭉 나오기 시작하는데, 그러면은 여기가 둥글레 어린잎이, 둥글레가 좀 나오는 곳이었거든요. 겨울에 이렇게 봐뒀다가, 여기는 애기원추리도 보이고요. 지금도 나물이 가능한 시기네요, 보니까. 자, 조금 나올 법한데 안 보이네요. 여기가 제법 많이 나왔던 곳인데 벌써 뜯어갔을까요? 꽤 많이 있었던 곳인데 안 보입니다. 뜯어간 것 같습니다. 요즘은 이렇게 산나물을 뜯어서 이렇게 좀 채취를 해서 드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참 그것도 아셔야 돼요. 산에 입산을 할 때 산에서 어떤 것도 사실 채취하지 못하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반드시 산 주인 허락이 필요합니다. 그게 나중에라도 혹시라도 분쟁이 생기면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항상 그 부분을 염두에 두셔야 돼요. 아이고, 다 뜯어갔습니다. 여기 꽤 나오는 곳인데 사실 요 밑에서 지금 요만씩하게 자랐길래 제가 지금 몇 개를 뜯었거든요. 근데 진짜 많이 나오는 쪽은 없습니다. 아이고, 요거라도 보여드릴 걸 그랬나 봐요. 애기나리가 나오면, 이렇게 애기나리가 나오면 둥글레가 많이 나오는 건데, 아직 애기나리인데 이것도 둥글레가 쬐까는 거 보이긴 하네요. 아마 1차는 뜯었거나 아직 안 나왔거나. 애기나리가 벌써 지금 잎이 펴지는데 안 보여요. 아이고, 경사가 세서 어렵네요. 오래간만에 왔더니. 자, 여기는 고비도 벌써 나오기 시작하는데요. 자, 사실 고사리보다 더 고급이라고, 겨우 내내 돌아다니면 저 고비가 참 많이 보이는데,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근데 막상 어디서 봤지 하고 가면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자, 여기는 와, 진짜 나물 중에 아주 으뜸인, 호불호는 갈리죠. 자, <laughs> 이쪽에 자주 보이기는 해요. 오가피가 이쪽은 요런 형태로 나오는데, 이거를 정말 좋아들 하시는데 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잘 안 드십니다. 이것도 다른 나무로 섞으면 돼요. 그리고 반드시 이거는 데쳐서 쓴 거 싫어하시는 분은 좀 담궈 놓으세요. 그러면은 완전히 빠지진 않습니다. 그래도 먹을 만큼 이 쓴맛이 줄어들긴 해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드시면 제법 먹을만 합니다. 그리고 워낙 이건 뭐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, 우리 뭐 관절서부터 도대체 이거는 뭐 우리가 이렇게 표현해요. 그 뭐 만병통치약 또는 삼버금간다 이렇게 <laughs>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그 정도로 봄나물 중에는 아주 으뜸입니다. 이게 종류별로 나눠 보면은 우리가 이제 엄나무순이나 두릅, 이게 맛이 좋아서 이제 두릅을 많이 드시는데, 지금 이쪽에는 두릅이 막 이제 나왔을 거고요. 엄나무순이 조금 늦습니다. 이제 넘어가면 보일라나 모르겠어요. 한번 제가 보고, 일단은 여기는 이렇게 예쁜, 요거는 좀 내비뒀다가 나중에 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오가피를 먼저 보게 되네요. 이게 예상하고 들어온 건 잘 안 만나져요. <laughs> 다른 걸 만나집니다. 특이하게. <laughs> 자, 그리고 올해는 날씨가 이상해서 꽃들이요, 동시다발적으로 핍니다. 왕벚 핀 다음에 좀 약간 차이를 두고, 왕벚이 보령기점으로 보면은 보통 10일에서 15일 사이에, 또는 좀 늦어야 20일, 그 다음에 이제 산벚이 피는데 <laughs> 올해는 같이 폈어요. 그런 일이 흔치 않거든요. 근데 올해는 특이한 현상들이 라니냐 영향으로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. 자, 이 마늘을 뚫고, 아이고, 뚫고 들어가 봐야 또 뭐가 있는지 찾아보겠죠. 여기는 엄나무 밑에가 엄나무가 막 이렇게 돋아 나오고, 요 하나 이렇게 쭉 따라서 위에는 죽었고요. 얼어 죽었나요? 주변에 그러면은 이제 이 주변에 큰 나무가 있을 겁니다. 자, 엄나무가 벌써 피기 시작해요. 조금 빠르네요. 뭐든지 지금 다 빠른데, 자, 이 엄나무는 싫어하시는 분 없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을 찍어서 드시는 분, 나물로 해서 드시는 분, 약간 세면 이걸 또 장아찌도 담을 수 있죠. 이거는 어린 수는 장아찌 담으면 잘 녹아요. 그래서 이제 거의 어린 수는 대부분 나물로 먹기도 바쁜데 사실 장아찌 담을 사람 별로 없고요. <laughs> 그래도 그렇게 이제 보통 활용을 하고, 자, 이게 또 효능이 굉장하죠. 또 우리가 순만 갖고도 물론 이 되는 관절이나 이런데 그 우리 뭐 백숙을 할 때도 이렇게 활용을 하는데 지금은 하지 않습니다. 순이 나오면 그 효능이 뭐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. 그래서 순이 지금은 좋은 시기니까 이제 순을 주로 활용을 하는데, 주로 이제 뭐 피부 질환이나 우리 그 간 기능 향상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그러고요. 면역력이 높아지면서 감기 예방도 아주 잘 된다고 그러거든요. 그러면은 지금 저거하고도 연관성이 될라나 모르겠습니다. 우리 지금 코로나 때문에도 굉장히 많이 고생을 하시는데, 그 외에도 우리가 두릅나무나 이런 거 못지않은 그런 효능들이 있는데요. 역시 이것도 그 엄나무에는 사포닌이나 그 쿠마린 또는 정유 이런 것들이 많이 함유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플라보노이드, 제가 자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관절에도 효과가 있지만 그 외에도 이게 이제 뭐 칼슘 성분이 높다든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 신경통이나 근육통에도 아주 도움이 많이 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피부질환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예. 그래서 이제 소염작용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그러고요. 항염, 소염. 그래서 여드름이나 아토피, 그 외에 이제 그 이유 없이 이렇게 막 그 자주 곪고 하는 사람들한테도 아주 효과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. 자, 맛도 괜찮죠? 이거는 생으로는 약간 이상한 향이 있는데 그렇지만 않으면 이 맛도 괜찮습니다. 요런 조금 작아요. 좀 작은데, 예, 그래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 드시고 나서 딱 그렇게 저기 피로가 풀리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십니다. 피로 회복에도 그만큼 좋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 간 기능 개선에 효과가 탁월하다고 그래요. 그래서 아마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큰 순이나 이런 거 볼 때 또 이제 미비한 부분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오늘은 또 이렇게 예기치 않게 오가피하고 엄나무 순이 있어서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려 가면서 나물로 저는 요 나물 할 때 간장 조금 넣고 소금 간하고 그 다음에 마늘, 생강, 그리고 깨소금, 그리고 참기름, 예, 넣어서 조물조물 묻혀서 그렇게 먹으면 정말 맛있더라고요. 다른 거 안 넣습니다. 예, 그렇게 하면은 정말 맛있어요. 자, 또 우리 봄나물, 힘이 되는 봄나물을 보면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